다섯 번째 레코드는 뜨거운 기름 위에서 작지만 쫀득하게 피어난 꿈이야. 어묵 한 입에 담긴 부산 사람들의 따뜻한 온기를 느껴봐. 예전 부산포가 문을 열고 일본 사람들이 이곳으로 건너왔을 때야. 그들이 가져온 것 중 하나가 바로 가마보코라는 찐 어묵이었지. 하지만 부산 사람들은 찌는 것만으론 뭔가 아쉬웠어. 우리 입맛엔 뭔가 더 쫀득하고 고소해야지 하고 생각했지. 그래서 푹 찌는 대신 뜨거운 기름에 살짝 튀겨냈어. 바삭하진 않지만 쫀득쫀득하고 고소한 부산만의 특별한 어묵이 그렇게 태어난 거야. 전쟁이 끝난 뒤 먹을 것이 귀했던 시절에도 값싸고 영양가 높은 생선 부산물을 이용해 어묵을 만들면서 이 쫀득한 어묵은 부산 사람들의 든든한 한 끼가 되었지. 자, 이렇게 오래된 레코드를 다 돌려봤네. 부산의 골목마다 숨겨진 맛과 이야기를 따라오느라 고생했어. 오늘 너의 입맛도 조금은 따뜻해졌으면 좋겠다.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택슐랭이 추천하는 식당에도 한 번씩 들러. 이 도시가 품고 있는 오래된 기억을 내 입안에 가득 담아봐.